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12월 9일 화요일 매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특별히 눈물 가운데 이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기 원합니다. 병상에서 또 회복하는 가운데 또 누군가는 마음의 상처와 우울함과 불안 가운데에서 관계의 상처와 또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또 기도하는 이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바라는 방식과 시간표대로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고 언젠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 지쳐 쓰러지기 직전에 있는 그런 정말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다시 일어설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고난의 이유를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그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믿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아버지 올려드리게 허락하시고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들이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고 예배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시정을 주님께 맡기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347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15장입니다. 20절부터 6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긴 말씀이지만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다닷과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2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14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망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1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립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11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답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올이니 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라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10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 돌과 마아랏과 벤아녹과 엘드곤이니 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바알 곧 기랏 여아림과 랍바이니 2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벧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20절부터 유다 지파가 받은 기업을 지형에 따라서 네 지역으로, 네 구역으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방 네게브, 평지, 골짜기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산지, 그리고 유대 광야가 이 네 구역입니다. 이 땅은 겉으로 보기에 여러 구역과 성읍의 나열처럼 보이지만 사실 유다 지파가 장자 지파처럼 큰 복을 받은 지파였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에게 넓은 영역과 많은 성읍을 허락하셨고 이후 베냐민과 시므온 지파에게 그 땅 일부를 떼어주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유다에게 임한 복이 다른 지파에게도 흘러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그 복이 자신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주변인들에게까지 나누어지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평지 지역은 블레셋과 유다 사이의 완충지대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방어선이기도 했습니다. 아얄론 골짜기, 그리고 소렉 골짜기, 또 엘라 골짜기와 같은 이 성경 속의 중요한 전투와 사건의 무대가 바로 이 자리에, 이 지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산지 지역은 정복하기 쉽지 않은 곳이었지만 믿음으로 차지하면 이후에는 오히려 견고한 요새가 되어서 유다를 지켜주는 땅이 되었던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리도 사실 처음에는 부담스럽고 험한 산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고 그 자리를 잘 감당하면 결국 그 자리가 우리를 보호해주는 믿음의 요새가 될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에 보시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기쁘게 여길 것을 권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시련, 이것이 인내를 만들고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고 또 구비하여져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그렇게 적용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하고 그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기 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유대 광야 지역을 설명하면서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에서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좀 안타까운 기록이죠. 유다는 많은, 많은 성읍을 정복했습니다마는 가장 중심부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의 여부스 족속을 남겨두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하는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나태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그 이유를 그들이 너희에게 우상의 길과 가증한 일을 가르쳐서 너희가 하나님께 범죄하게 될 거야 라고 분명하게 그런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이 작은 타협과 방치가 나중에 훗날 이스라엘 전체가 우상 숭배에 빠지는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무서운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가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남겨두는 작은 죄, 사소해 보이는 타협, 이게 나중에 결국에는 우리의 가장 중요한 영적인 심장부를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약점처럼 느껴져서 매일 기도하고 조심하고 말씀으로 싸우는 이런 영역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은 사실 더 이상 나의 약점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단단히 지켜지는 강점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 삶의 어느 부분에 정말 여부스 족속처럼 남겨둔 영역이 있는지 우리가 주님 앞에 한번 솔직하게 다 내어드리면 좋겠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 나의 삶 전체를 주님 앞에 드리고 정말 방종과 나태함과 게으름 대신에 우리가 믿음과 인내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가 그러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부족함 없는 사람으로 빚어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고 승리를 맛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고 우리 삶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을 위해서 우리가 인내해야 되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죄까지도 이 정도면 됐지 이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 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세상의 것을 넘어서 아버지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믿음, 담대한 믿음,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내 삶 속에 남겨둔 어떤 여부스 족속, 내 삶 속 예루살렘에 남겨둔 어떤 여부스 족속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한번 처리해보면 어떨까요? 겉으로 보기에 별거 아닌 것 같은, 뭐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내 스스로 서로 합리화하면서 방치해둔 어떤 죄, 어떤 습관, 게으름, 어떤 영적인 태도, 관계 이런 게 있다면 오늘 나의 여부스 족속이 바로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시간을 내서 말씀 들었으니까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좀 행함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도 주님, 내가 이 부분을 더 이상 남겨두지 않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말과 행동, 습관 이런 것들 우리가 좀 끊어내고 우리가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